여러분, 지금 지갑을 한번 열어보시겠습니까? 그 안에 현금이 얼마나 들어있나요? 아마 10,000원짜리 한 장 혹은 5,000원짜리 한 장조차 없는 분들이 태반일 겁니다. 우리는 언제부턴가 지갑의 두께가 얇아지는 것을 세련됨의 상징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편의점에서 껌을 사고 지하철을 타고 친구에게 밥값을 송금할 수 있는 세상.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완벽하게 현금 없는 사회로 진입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편리함에 취해 있는 동안 세계에서 가장 먼저 현금 없는 사회를 선언했던 국가는 지금 정반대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스웨덴입니다. 스웨덴 정부는 최근 모든 가정에 비상사태 대응 책자를 발송했습니다. 그 책자의 핵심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전쟁이나 위기 상황을 대비해 반드시 현금을 집에 비축하십시오. 디지털 결제의 천국이라 불리던 스웨덴이 왜 갑자기 아날로그인 현금으로의 회귀를 호소하는 것일까요? 도대체 그들은 우리가 보지 못한 어떤 공포를 목격한 것일까요? 오늘 저는 단순히 경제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재산, 그리고 당신의 자유, 나아가 우리 가족의 생존에 관한 아주 심각한 경고입니다. 우리는 흔히 현금이 사라지면 투명하고 편리한 세상이 올 것이라 믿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깨지는 순간 우리가 겪게 될 재앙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서울 한복판에서 벌어지고 있는 디지털 소외 현상부터 국가안보 위기 시 당신의 전 재산이 영원이 될 수 있는 시나리오까지 현금 없는 사회의 서늘한 이면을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주변에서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풍경 하나를 떠올려 봅시다. 점심시간 회사 근처의 프랜차이즈 카페나 패스트푸드점입니다. 요즘 어딜 가나 입구에 커다란 키오스크가 문지기처럼 서 있습니다. 젊은 직장인들은 익숙하게 화면을 터치하고 카드를 꽂아 주문을 마칩니다. 1분도 채 걸리지 않죠. 그런데 그 뒤편 주춤거리는 어르신들을 보신 적 있습니까? 뒷사람 눈치를 보며 돋보기 안경을 꺼내 쓰고 복잡한 메뉴 화면에서 헤매다가 결국 주문을 포기하고 돌아서는 뒷모습 말입니다. 어떤 매장은 카운터에 당당하게 현금 없는 매장이라는 팻말을 걸어둡니다. 주머니에 꼬깃꼬깃한 10,000원짜리 지폐가 있어도 그곳에서 그 돈은 종이 조각에 불과합니다. 점원은 상냥하지만 단호하게 말합니다. 죄송합니다, 고객님. 저희는 현금을 받지 않습니다. 이것이 과연 단순한 불편함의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명백한 배제입니다. 대한민국의 법정화폐, 즉 한국은행이 발행하고 국가가 가치를 보증하는 돈이 대한민국 영토 내의 상점에서 거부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헌법이 보장하는 경제활동의 자유가 효율성이라는 명분 아래 침해받고 있는 현장입니다. 우리는 키오스크 앞에서 쩔쩔매는 어르신들을 보며 세상이 바뀌었으니 배워야지라고 쉽게 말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 화살은 머지않아 우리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우리가 늙어서가 아닙니다. 시스템이 멈추는 순간 우리 모두는 그 키오스크 앞에 노인과 똑같은 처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니까? 2022년 10월 판교 데이터 센터 화재 사건 말입니다. 국민 메신저 카카오톡이 멈췄습니다. 하지만 멈춘 것은 대화만이 아니었습니다. 카카오택시를 부를 수 없어 길거리에 발이 묶인 시민들, 카카오페이 결제가 안 돼서 식당에서 밥값을 치르지 못해 당황한 손님들, 기프티콘을 쓸 수 없어 빵을 사지 못한 사람들. 대한민국 전체가 거대한 디지털 정전 상태에 빠졌습니다. 단 하나의 데이터 센터에 불이 났을 뿐인데 우리의 일상은 마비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초연결 사회, 디지털 화폐 사회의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입니다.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뜻은 반대로 연결 고리 하나만 끊어지면 모든 것이 무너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스웨덴이 두려워한 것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스웨덴은 국가안보의 개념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현대전은 미사일만 날아다니는 전쟁이 아닙니다. 적국의 전력망을 해킹해 정전시키고 금융전산망을 마비시켜 경제를 붕괴시키는 사이버 전쟁이 먼저 일어납니다. 만약 적의 해킹으로 은행 서버가 마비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내 통장에 10억 원이 찍혀 있어도 전산망이 멈추면 그 숫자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편의점에 물이 가득 쌓여 있어도 카드 결제기가 작동하지 않으면 한 병도 살 수 없습니다. 카드가 먹통이 된 세상에서 유일하게 나를 구해줄 수 있는 수단, 그것은 배터리도 필요 없고 인터넷 연결도 필요 없는 바로 당신 주머니 속의 현금뿐입니다. 한국은 스웨덴보다 안전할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휴전 국가입니다. 북한은 세계 최고 수준의 해킹 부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마음만 먹고 우리의 금융전산망을 공격하거나 EMP 전자기펄스, 탄을 터뜨려 전자기기를 무력화시킨다면 현금 없는 대한민국은 그 순간 아비규환의 지옥으로 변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토록 자랑하는 편리한 핀테크 기술이 유사시에는 우리의 목을 조르는 족쇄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하지만 정부와 금융기관들은 여전히 현금 없는 사회를 향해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그럴듯합니다. 화폐 발행, 비용 절감, 지하 경제 양성화, 투명한 세원 확보. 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진짜 목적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통제입니다. 현금은 익명성을 보장합니다. 내가 편의점에서 현금으로 빵을 사 먹든, 서점에서 책을 사든, 누군가에게 용돈을 주든 그 기록은 남지 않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프라이버시이자 경제적 자유의 마지막 보루입니다. 하지만 모든 거래가 디지털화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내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샀는지, 누구에게 돈을 보냈는지 정부와 은행은 실시간으로 들여다볼 수 있게 됩니다. 이 감시 시스템의 정점이 바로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입니다. 최근 한국은행을 비롯한 각국 중앙은행들이 CBDC 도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CBDC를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지만 성격은 정반대입니다. 비트코인은 탈중앙화, 즉 정부의 간섭 없는 자유를 추구하지만 CBDC는 정부가 발행하고 정부가 관리하고 정부가 100% 통제하는 돈입니다. CBDC가 도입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가장 무서운 기능은 바로 프로그래밍 가능한 돈이라는 점입니다. 정부가 화폐에 특정한 조건을 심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경기 부양을 위해 정부가 지원금을 줬다고 칩시다. 그런데 이 돈에 한 달 안에 쓰지 않으면 하면 찬나는 사라진다 는 유효기간 코드를 심어버릴 수 있습니다. 저축은 불가능하고 강제로 소비해야만 합니다. 더 나아가 이 돈으로는 술이나 담배를 살 수 없다거나 탄소 배출량이 많은 제품은 구매할 수 없다 는 식의 통제도 기술적으로 가능해집니다. 내 돈인데 내 마음대로 쓸 수 없는 세상. 심지어 중국처럼 사회적 신용 점수와 연동하여 정부의 비판적인 사람의 계좌를 동결하거나 특정 지역 밖에서는 결제가 안 되게 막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공상과학 영화의 내용이 아닙니다. 기술은 이미 완성되어 있고 실행 버튼을 누를 타이밍만 보고 있을 뿐입니다. 경제 위기가 닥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심각한 불황이 와서 중앙은행이 마이너스 금리를 도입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마이너스 금리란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이자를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보관료를 떼어가는 것입니다. 현금이 존재하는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은행에서 돈을 다 찾아 금고에 넣어두면 그만입니다. 뱅크런이 일어나겠죠. 하지만 현금이 금지된 세상, 모든 돈이 디지털 숫자로만 존재하는 세상에서는 도망칠 곳이 없습니다. 앉아서 내 돈이 줄어드는 것을 지켜보거나 울며 겨자 먹기로 돈을 써야 합니다.
우리는 편리함이라는 달콤한 사탕을 얻는 대신 우리의 경제 주권을 통째로 넘겨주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스타벅스 사이렌 오더의 편리함 뒤에는 데이터 주권의 상실이 숨어 있고 삼성페이의 간편함 뒤에는 시스템 의존증이라는 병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계를 거꾸로 돌려 다시 엽전을 쓰던 시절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디지털 결제 흐름을 막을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균형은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최악의 상황을 대비한 보험은 들어둬야 합니다. 그 보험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현금 사용입니다. 첫째, 비상금으로 일정 금액의 현금을 반드시 실물로 보유하십시오. 은행 계좌에 있는 숫자가 아니라 내 손으로 만질 수 있는 5만 원권 지폐를 집에, 그리고 채, 가방 속에 분산해서 보관하십시오. 국가 재난 사태, 통신 마비 혹은 은행 전산 장애가 발생했을 때 이 종이 뭉치는 당신과 당신 가족의 생명줄이 될 것입니다. 둘째, 의식적으로 현금을 사용하십시오. 동네 슈퍼마켓, 재래시장, 그리고 현금을 받는 소상공인들에게 카드가 아닌 현금을 내미십시오. 우리가 현금을 계속 사용해야만 현금 유통 인프라가 유지됩니다. 사람들이 현금을 쓰지 않으면 은행은 ATM을 더 빨리 없앨 것이고 상점들은 현금통을 치워버릴 것입니다. 현금 사용은 단순히 결제 수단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시스템에 완전히 종속되지 않겠다는 일종의 투표 행위입니다. 셋째, 디지털 소외계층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현금 없는 매장이 늘어날수록 우리 부모님 세대, 장애인, 그리고 금융 소외계층은 사회에서 격리됩니다. 현금 결제 선택권을 법적으로 보장해야 한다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그것이 훗날 나를 위한 보호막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스웨덴이 왜 자존심을 굽히고 다시 현금의 중요성을 강조했는지 잊지 마십시오. 현금은 왕이다. Cash is king 라는 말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그저 낡은 격언처럼 들릴지 모릅니다. 하지만 위기의 순간 전기가 끊기고 네트워크가 단절된 어둠 속에서 유일하게 빛을 발하며 당신을 지켜줄 수 있는 왕은 오직 현금뿐입니다. 편리함은 렌트한 것이지만 자유는 소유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퇴근길 혹은 내일 아침 지갑 속에 빳빳한 현금 몇 장을 채워 넣는 것은 어떨까요? 그 작은 행동이 당신의 경제적 자유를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생각에 작은 파동을 일으켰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특히 스마트폰 하나만 들고 다니는 자녀들에게, 그리고 디지털 세상이 낯선 부모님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십시오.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의 권리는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사라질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